안녕하세요, 캐나다 코치입니다. 네, 요시 고객님, 12일 동안 5.6kg 빠졌습니다. 네, 어, 고기, 스테이크, 계란, 생선, 충분히 많이 먹으면서 운동은 스쿼트랑 푸쉬업, TRX로 이세 가지만 합니다, 여러분. 초보자는 운동의 강도가 약하기 때문에 필요한 것만 먹어야 돼요 뭐가 필요하냐 우리 몸은 필수 단백질 필수 지방 안 먹으면 죽습니다 그러나 필수 탄수화물은 없어요 대부분의 올림피아는 탄수화물을 먹어요 왜냐하면 운동 강도가 굉장히 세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초보들은 운동의 강도가 굉장히 약해요. 이거 봐요. 뻗잖아요. 맞죠? 그래서 이 운동의 강도가 올라가고 체지방이 많이 빠질 때까지는 최대한 필요한 것만 먹고 필요하지 않은 건 먹으면 안 됩니다. 이거를 한식에 적용해 보면 뭐국 반찬 나물 맞죠? 네뭐 미역국 충분히 먹고 뭐 육개장 충분히 먹고 네뭐 김치국 된장국 네 고기 팍팍 넣고 야채 팍팍 넣고 충분히 먹으면 여러분 포만감도 좋고 맛도 있고 네 그렇게 열심히 운동의 강도를 늘려야 돼요. 운동은 근력 운동만 하세요. 맨몸 스쿼트, 그리고 맨몸 푸시업 맨몸 TRX로. 그래서 푸시업 지금 저처럼 하는 거, 30개가 가능하고, 가능해지고, TRX로가 30개가 가능해지면, 턱걸이가 10개가 가능해집니다. 그러면, 그제부터, 이제, 뭐, 무거운 머신을 들거나, 무거운 덤벨을 팍팍팍팍 들면, 네, 더 효과가 좋아집니다. 그러면서 체지방도 낮아지면, 거기다 이제 뭐 과일이랑 이제 밥 같은 거 넣어 주면 이제 더 운동의 강도가 올라가고더 삶의 질도 올라가죠. 아셨죠? 그렇게 되기 위해는 일단 여러분 본인에게 좀 타이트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영상이 유용하다 싶하시면 네, 좋아요 눌러 주시고 여러분 파이팅!